많은 스쿼드 대여 부탁해. 구독 감사합니다. 잉글랜드 스쿼드 시작. 에스티 자리 케인, 알더블유 자리 사카, 엘더블유 자리 반스, 알씨엠 자리 제라드, 엘씨엠 자리 베컴, 씨디엠 자리 핸더슨, 알씨비 자리 브란스웨이트, 엘씨비 자리 토모리, 알비 자리 루이스, 엘비 자리 미첼, 지케이 자리 픽포드. 완성. 양발에 전체적으로 괜찮음. 발 빠르고 체감 좋음. 양발에 전체적으로 좋아서 추천함. 중거리 진짜 야무짐. 여기는 제트디 야무지고 크크. 약발 아쉽지만 피지컬 괜찮고 능력치도 나쁘지 않음. 가속력 빼고는 다 괜찮음. 전체적으로 만족함. 피지컬이 조금 아쉬움. 발 빠르고 능력치도 잘 나옴. 키가 조금 아쉽지만 능력치는 잘 나옴.